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획했던 바대로 실행을 했어요. 교과서 읽고 해석하기를 숙제시키기는 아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할 건지 이제 판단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한테 교과서를 읽혀봤는데 너무 못 읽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좀 충격의 시간을 좀 가졌는데 이거를 어떻게 타개할지를 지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이걸 갖다가 수업에서 일일이 제가 다 읽어주고 뭐 하면 저야 돈 벌고 좋죠. 근데 시간도 없고 아이 입장에서 시간이 없고 그리고 또 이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그렇게 접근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돼요. 왜냐면은 일주일 하루 천사백사십 분씩 그걸 갖다가 일주일간 했을 때 저랑 쓸 수 있는 시간은 오로지 육십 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지금 현재 생각 중에 있고, 아이가 음, 글씨만 보고 읽어낸 다음에 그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플레이해서 소리를 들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한번 따라 읽은 다음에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그걸 제가 할 수 있을지 지금 좀 생각 좀 해볼게요. 문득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긴 했는데 그걸 갖다가 안키로 넣어주는 것도 방법의 하나인데 안키로 넣었어요 이미. 근데 문제는 이걸 정말 알아 몰라 이걸 기억해 못해라는 접근이 암키이기 때문에 이게 아니라 그냥 모르든 알든 그냥 한 묶음으로 하루에 어느 정도 딱 읽고 그게 한 단락이 끝나서 그게 반복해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한 사이클이 계속해서 똑같이 반복되는 뭔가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제작해야 될지 저도 지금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쩌면은 이 방법 중에 하나는 제가 이거를 전부 다 텍스트로 만들고 그걸 읽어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읽히게 한 다음에 그거 자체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편집을 다 해가지고 영상 하나를 만들어야 될 수도 있어요. 이것 좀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방법을 찾겠습니다. 네, 요거 해결되면은 다음부터는 조금 수월해질 것 같은데 요걸 조금 일단 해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숙제를 조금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그게 다였어요. 솔직히 못 읽는 거 읽게 하고 그 다음에 못 읽던 거 전부 다 안키에다 추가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그걸 이용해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음 읽고 다음 읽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전반적으로 문제가 심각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 이게 유튜브 채널이 하나가 이런 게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요거 조금만 더 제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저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요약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